황소개구리 퇴치에 굶주려 있었는데 얼마 전에 시청자분께서 댓글에 동네 저수지에 황소개구리 때문에 미치겠대요. 막 잠도 못 자겠다는 거예요. 와갖고 조작고 내달라는 그 제보를 받았거든요. 지가 그냥 막 들이대는 게 아니에요. 어저께 저녁에 이미 탐사를 한번 했거든요. 탐사 영상 한번 보고 시작할게요.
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?
옛날에는 대낮에도 이 황소개구리들이 환장하고 막 놀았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오히려 그 낮에 안 보이고 해지기 시작하면은 막 이것들이 막 움직이더라고요. 저 썩을 놈 주댕이 앞에다가 딱 던져서 살살살 약 올려 볼게요. 근데 앞에가 그 나무떼기 있어갖고 됐다. 제발 공격만 해라. 물어라. 말똥말똥 치다보지 말고. 여기 CGV 아니요. 물어! 아이, 야이씨. 아, 이게 겁내 커갖고 잘 안 걸리네요. 여기는 이 루어로 오는 것이 아니라 천상 그 민장대로 해야겠네. 이쪽 한 바퀴 살살 돌면서 마저 탐사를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저녁에 저수지 돌아다니는 게 힐링은 되네요. 역마살 꼈나. <laughs> 지금 이 소류지 배수하고 있거든요. 배수하면은 원래 그 물고기들이 겁내기 예민해갖고 입질 안 오는데 설마 그 황소개구리도 예민해지는 건 아니었지? 아, 또 우렁 봐. 사이즈 겁내 좋다. 오메, 대박인데요? 이거 봐. 이거 토종우렁 아니요. 이 황소개구리 생명체 확인은 됐고, 내일 이 루어대가 아닌 그 민장대 있잖아요. 그거하고 꽃지렁이랑 해갖고 황소개구리를 노려야 할 것 같아요. 봤죠? 일단 그 개체수는 확인됐고요. 자, 그러면은 황소개구리 퇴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끄러갖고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한 게 지가 편하게 주무시도록 오늘 열심히 조작고 내었습니다. <laughs> 야, 사골 빨리 와!
뱀 있다.
어? 뱀 있다고?
깜짝 놀랐다. 뱀이 뚝 지나가.
아, 미치겠다. 야, 잘 봐라. 아, 나 뱀 겁내 싫어하는데. 뭐야, 이거. 아, 어저께 저녁에는 분명 개체수가 좀 보였거든요? 근데, 다 숨었나. 아, 야, 저기 겁내 큰 거 있다. 대박. 딱 봐서는 이 구역 대장 같아요.
뭐야, 벌써 튀었어? 아, 야, 우리 어렸을 때는 딱 있어도 도망가들 안 했잖여.
개구리?
근데 지금은 장난 아니요. 야들 뭐 600만 달러의 개구리요? 소리 듣고 그냥 딱 도망가 버리네.
야, 그럼 잡기 힘들었는데?
저녁에는 가만히 있더라고.
아, 저녁에는?
뭐예요, 이거 밤낚시야요? <laughs> 저 앞에 또 한 마리 발견했어요. 이번에는 꼭 성공하기를 화이팅! 아, 도망갔다. 아, 저녁에 다시 와서 해야 하나. 오씨, 놀래, 씨. 아따, 새끼들 많네. 이거 지가 황소개구리 잡는 것이 아니라 황소개구리가 나를 잡네. 두 마리로. 공격한다. 아, 물었다, 물었어, 물었어. 그렇지! 보색을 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위에는 살짝 그 초록색이고요. 딱 숨기 좋잖아요. 그리고 아래는 까무집집합니다. 아, 그래도 잡아서 속이 후련하네. 이 안에다가 잘 넣어야 돼. 도망갈 수도 있은 게 뚜껑 잘 닫고. 저 앞에 또 한 마리 있거든요. 저 바로 한번 또 노려보겠습니다. 솔직히 이 지렁이에 또 이게 환장하거든. 자자자자, 또 한번 갑니다. 그렇지, 한 번 더 먹어. 더 꼴깍꼴깍 생겨. 나이스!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<laughs> 오케이 마리. 자, 황소개구리 두 마리째. 아, 오늘 꽝치면 어찌까 걱정 겁내게 많이 했는데요. 자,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. 후. 루어보다는 이렇게 낚싯바늘에다가 이렇게 지렁이 껴서 쓰는 게 끝장납니다. 어렸을 때 이렇게 많이 잡았거든. 조심해. 야, 요즘 어찌 눈이 동태눈이요? 어디 아픈 거 아니요?
아휴, 요즘은 잠을 자주 자 피곤하냐. 건강 좀 챙겨야겠어.
와, 너 뭐 건강식품 먹는 거 없냐? 야, 인자 우리 나이도 생각이야요. 같이 낚시 오래 하려면은 건강도 챙겨야 할 거 아니요. 나는 얼마 전부터 간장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비에날 간케어를 챙겨 먹고 있는데, 이게 간 건강을 위한 그 밀크시슬 추출물 있지? 그거 하루 권장량 100%에 또 장 건강에도 도움 줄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도 일일 섭취량 기준 50억 마리가 들어있어요.
야, 동태는 하지 말고 집중 안 하냐?
야, 이게 말로만 듣던 밀크시슬 유산균 추출물이야?
아따, 서운하네. 실컷 얘기한 게. 겁내 먹을 것도 없이 하루에 한 번 두 캡슐씩만 먹으면은 장하고 간을 케어할 수 있다고 한 게, 너도 이제 앞으로 이거 챙겨 먹어잉?
야, 근데 손은 씻었냐?
응. 야, 우리가 언제부터 씻고 살았다고 그래요? 아하. 구독자 여러분들도 하루 종일 개기 잡으려면은 간 건강 챙겨야지 않겠어요? 비에날 간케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일주일간 세일을 한다고 한 게요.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그 링크가 있거든요. 관심 있으신 분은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야, 뭐 운동하냐?
야, KT는 저거잖아.
자, 그러면 진해 인자 황소개구리가 바깥에 나왔는지 그 순찰 한번 갔다 올게요. <laughs> 야, 뽕돌에 개구락지 대가리 맞고 뜨겁다.
야, 좋은 방법이다. 그냥 진짜 개구리 대가 때려잡보자, 그냥.
아침에는 지렁이 깨갖고 별짓거리 다 해도 입질도 안 하더만 왜 이렇게 잘 무나 했더니 가만 생각한 게 점심시간이네. 야들도 점심밥 먹어야 할 거 아니요. 그죠? <laughs> 나와라 나와라. 온다 와. 그렇지. 먹었어 먹었어 물었어 물었어. 제가 잡으려고 했던 것은 삑사리 나고 그 옆에 있던 것이 지금 물었거든요. 아, 야야야야야. 침 한번 맞고 놀래갖고 가는 게 비요. 자식이 올 생각을 안 오네. 아, 큰 것이 안 나오네. 잡것을 저작고 한번 내야 하는데 저작고 지랄이고 또 어디 걸렸냐. 황소개구리가 왜 황소개구리인지 알아요? 울을 때 웅, 웅, 엉 <laughs> 이렇게 황소같이 울어요. 그래서 황소개구리. <laughs> 맞나? 지금 몇 마리 보이는데 사이즈가 와, 겁나 크다. 대박. 거의 뭐 이무기급. 조심조심. 조용히 할게요. 조용히. 조용히 접근해서. 자, 잠깐만. 지금 목소리도 작게. 와, 겁나 크다 진짜. 아, 도망갔어. 아, 보통 아니네, 애들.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그냥 뭐 앞에 왔다 갔다 하면은 도망가 버리네. 괜히 저만큼까지 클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야, 사이즈 겁내 큰 거였거든? 근데 그 뭐시기냐, 바늘이 주댕이 딱 걸려버렸어야 하는데 살짝 지렁이만 다 털려버렸어. 겁내 컸어. 새카매갖고 완전 묵은 놈. 그렇지, 점프 점프. 그렇지, 오케이. 야, 왔어. <laughs> 아이, 좀 괜찮여. 후, 너도 방금 잡았냐? 나이스다, 나이스. 또 한 마리 추가요. 이거보다 더 큰 것이 잡히면 좋은데 갓들은 보통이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몇 번 놓치고 이만한 거는 지금 몇 마리 잡고 있거든요. 그래도 다 잡들이 해줘야 돼요. 생태 교란종입니다, 이것이. 아,
뭐야, 나보다 쬐깐네?
오, 야, 이거 크다. 이.
어, 겁나 커.
한번 내붙였냐?
아니?
혓바닥 낼름해버렸구만.
<laughs> 잘해야 돼. 야, 나올라고 난리 아니네.
아, 진짜. 야, 그래도 마리수 지금 솔찬한디? 8마리 정도 된 것 같지, 그지? 오늘 이렇게 시청자분께서 제보해주신 황소개구리가 많은 저수지에서 이렇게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. 큰 것이 좀 잡혔으면은 그걸로 백숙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보통이 아니구만요. 완전 귀신이요, 귀신. 그나저나 제보해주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. 제가 많이 잡들이 했었어야 하는데 <laughs> 잡들이 얼마 못 해갖고 밤마다 응, 응 할 거예요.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제가 가을 전에는 꼭 와서 잡들이 아주 제대로 한번 하겠습니다. 야, 요즘 어째 눈이 동태눈이요? 어디 아픈 거 아니요?
바로 이상하게. <laughs> 미치겠다.